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매물에서 가까운 고속도로 아이씨를 확인해 보면 중앙고속도로 의성 아이씨에서 현장까지의 거리는 약 십오 킬로미터 이내가 되겠습니다. 표고 낮고 토심 좋은 마을 앞산 면사무소가 지근거리에 있는 임야를 소개합니다. 경북 의성군 안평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매물 전체 면적은 오만 오천사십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만 육천사백오십 평입니다. 그 중에 계획관리지역의 면적은 약 육천육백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천 평 정도입니다. 방위는 서북향이고 경사도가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 나오는 임야입니다. 표고는 백에서 이백 미터입니다. 매물의 추천 용도를 확인해 보면 임업인이나 임업 후계자 용도에 잘 맞는 매물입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해드리고 있는 이 임야는 전면 도로 기준으로 해서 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세 곳이 있습니다. 제 좌측에는 도로를 직접 접하고 있고, 또 여기는 지금 올라가는 곳은 가운데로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이곳이 산으로 올라가는 진입로인데요. 두 번째 진입로가 지금 이곳이고, 또 저 오른쪽에는 집 뒤로 해서 임야를 직접 밟을 수 있는 도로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올라가는 곳은 가운데로 해서 임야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임야에 있는 진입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임야, 임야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우측 임야 우측의 위치이고, 저편 저쪽으로 가면 임야 좌측의 위치입니다.
작업로를
잘 이렇게 따듬어 놨네요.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임야는 고도가 백에서 이백 미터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지막한 임야입니다. 이곳은 임야에 두릅이 자생하고 있는 위치네요. 두릅나무가 자생을 하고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흙이 상당히 좋네요. 황토 흙이네. 황토. 황토에 가까운 흙. 저는 가운데로 올라와서 우측, 우측으로 진입할 수 있는 위치까지 왔습니다.
작업로를
따라가면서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임야 우측의 경계 끝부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산 등성이를 타고 쭉 올라가서 끝까지 올라가는 것이 우측 경계 끝부분입니다. 본 임야에는 자작나무가 만 그루 정도 식재가 되어 있고, 온나무가 만 그루 정도가 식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보이는 이 나무가 자작나무가 되겠습니다.
표고는 백에서 이백 미터 이내인 임야로 방위가 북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초 재배하기에 좋은 그런 임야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임야 도로 기준 우측에서 좌측으로 옮겨가면서 촬영을 해가고 있습니다. 임야 좌측 끝부분에는 도로를 직접 접하고 있고 바로 임야에 진입이 가능한 그런 위치도 있습니다. 도로를 직접 접한 임야에 진입하기 좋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자작나무가 잘, 어, 자라고 있는 위치 모습입니다. 임야까지 도로를 직접 접하고 있는 위치가 있는데 좌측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위치가 준보전산지인 계획관리지역이라 계획을 세워서 경영관리사 짓기에도 잘 맞는 되겠습니다. 좌측 끝부분이 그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에는 두릅 자생지가 되겠네요. 아래쪽에도 있었는데 이곳에도 두릅이 자생하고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임야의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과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준보전산지인 계획관리지역의 면적이 약 육천육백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천 평 정도 되고 임야 전체의 면적은 오만 오천 사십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만 육천사백오십 평 정도가 되는 임야입니다. 여기 위에 산 고지가 보이네요. 하... 임야의 대표 수종은 굴참나무입니다. 추가 수종이 그 드문드문 보이는 소나무가 되겠습니다. 표고가 백에서 이백 미터, 방위는 북서향으로 된 임야입니다. 경사도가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나오는 임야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토양 깊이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산수유나 구기자, 밤, 다래, 산딸기, 도토리, 두릅, 천마, 하수오 등등이 재배가 가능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면사무소가 있는 곳까지의 거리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곳에 편의시설들도 있습니다. 주유소나 마트, 은행 등이 그곳에 있, 있습니다. 면 소재지에 있는 임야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면사무소와 가까운 위치에 임야 진입하기가 수월하고 전기 인입하기도 수월한 곳에 있는 나지막한 임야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 땅돌이티비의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